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9월 19일 NBA 플레이오프 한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LA레이커스 대 덴버의 경기입니다. 레이커스는 52승 19패로 서부 1위였고요. 덴버는 46승 27패로 서부 3위였죠. 이번 경기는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 1차전 경기입니다. 최근 4경기를 살펴보면 레이커스는 승승승승 4연승을 달리고 있고요. 반면 덴버는 패 승승승으로 3연승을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팀 모두 컨디션이 좋죠. 최근 상대 전적을 보면 올 시즌 3승 1패로 레이커스가 우세한 편이었고요. 그리고 지난 경기를 분석해보면 레이커스는 휴스턴을 상대로 119대 96으로 승리를 하며 5차전에서 시리즈를 끝냈었죠. 반면 덴버는 LA 클리퍼스를 상대로 7차전에서 승리를 하며 시리즈 스코어 1대3을 뒤집었죠. 지난 경기에서 덴버는 104대 89, 클리퍼스를 89점으로 묶으며 완벽하게 시리즈 대역전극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이번 경기의 포인트는 일단 레이커스는 6일이라는 긴 휴식 시간을 가졌었고요. 그리고 덴버는 3일 정도를 휴식해서 체력적으로 레이커스가 우세하긴 하지만 덴버도 3일이나 휴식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레이커스의 스타팅 5는 일단 르브론 제임스, 데이비스, 맥기, 콜드웰 포프, 그린이 나올 것으로 보이네요. 지난 휴스턴과의 매치업에서 모리스가 주전 센터를 맡았었는데 아무래도 이번 상대는 덴버의 요키치이기 때문에 모리스가 빠지고 벤치로, 그리고 맥기가 주전 라인업으로 합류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론도까지 합류한 레이커스의 벤치입니다. 반면 덴버는 머레이, 요키치, 해리스, 밀셉, 그랜트, 클리퍼스전과 비슷한 라인업으로 주전을 꾸릴 것으로 보이고요. 벤치는 크레이그 포터 주니어, 모리스, 플럼리로 보일 것으로 보이네요. 그래서 이 경기는 LA 레이커스가 당연히 1.22로 정배를 받았고요. 덴버는 2.92를 받았네요. 이번 경기는 레이커스가 일반승을 가져갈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핸디는 7.5 기준인데 핸디는 덴버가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면은 일단 덴버는 유타와의 시리즈, 유타, 그리고 클리퍼스와의 시리즈, 만만치 않은 상대들과 두 번 모두 7차전까지 가는 혈전 끝에 올라왔죠. 물론 덴버는 현재 즐기는 농구, 팀 분위기, 감독과 선수들 간의 분위기가 매우 좋고 약간 즐기는 분위기여서 크게 부담은 없지만 그래도 유타와 클리퍼스와 상대하느라 체력 소모가 컸다고 보고요. 그리고 요키치가 덴버의 핵심 선수인데 최근 머레이와 요키치의 two-man game이 엄청나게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죠. 하지만 이번 상대는 데이비스, 그리고 맥기, 그리고 하워드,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까지 있기 때문에 높이가 장난 아닌 레이커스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높이에서 조금 밀리는 덴버이기 때문에 레이커스가 승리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도 우세한 면이 있었고요. 하지만 레이커스가 과연 7.5승을 가져갈 수 있을지는 조금 불안한 면이 있네요. 왜냐면은 일단 생각보다 오랜 기간을 휴식했기 때문에 경기 감각이 어떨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주전 라인업의 변화가 있었죠. 지난 휴스턴과의 시리즈에서 모리스 대신 지금 맥기가 나오는 상황이라 맥기의 컨디션이 어떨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여전히 기복이 심한 콜드웰 포프와 그린이기 때문에 핸디는 덴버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언오버는 211.5 오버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클리퍼스전보다는 서로에 대한 공격이 더 활발할 것으로 보이네요. 그럼 9월 19일 NBA 플레이오프 한 경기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